자, 제가 블랙베리를 두 줄을 또 사왔어요. 그래서 여기다 심고 저 끝에다 심어서 나중에 이렇게 그물을 올려가지고 여기가 이제 저기서 생각해보니까 여기다 심으면 딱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계속 퍼지는 식으로. 네. 야, 진짜 나무 욕심이 저도 꽤 많다라는 걸 느낍니다. 자, 아침에 댑싸리 이렇게 물을 안 줬더니 애들이 시들시들하네요. 물 좀 주자. 요것도 물 좀 주고, 요 블랙베리. 네. 댑싸리도. 자, 댑싸리를 화분에다 키우고 있습니다. 자, 여기도 물을 한번 주고. 아이고, 여기는 아까 줬는데 한 번 더. 자, 이제 얼추. 네, 댑싸리들이 이제 이쪽에서 좀 자라기 시작하면 이쪽에 이제 보행 통로가 더 운치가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웅덩이가 있으면은 참 이 주변에 이 작물들은 정말 물 주기도 쉽고, 예, 정말 지혜로운 것 같아요. 제가 <laughs> 지금 얼마나 편해. 아이고, 아이고. 자, 어이구, 이렇게 얼마나 편안하게 줄 수 있는지 몰라요. 이렇게. 자, 여기 체리, 체리, 체리도 이렇게. 자, 그것도 빗물을 이렇게 주는 겁니다. 빗물. 대신 이제 나중에 저 뭐야, 딸 때가 문제긴 하죠. 자, 물이 바로 옆에 있어가지고 완전히, 예? 다 잘 자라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자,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이 앵두나무인데 올해까지는 앵두가 안 열리는 것 같네요. 이제 내년에 열릴 것 같아요. 내년에.
자, 어쨌든 자, 여기 요렇게 작업도 이렇게 했어요. 나중에 여기를 좀 파가지고 여기까지 그 웅덩이를 좀 키울까 그런 생각입니다. 그 가장자리만 이렇게 좀 심고, 네. 아까 이렇게 제가 여기도 좀 이제 마저 더 파가지고 좀 깊게 파서 이제 조만간 이제 오, 오, 거름을 아까 한번 다시 또 뿌렸어요. 이제 옥수수를 한 일주일 후에 심어볼까 합니다. 자, 이제 이렇게 오늘 많은 일들을 했는데 아주 오늘 이제 푸짐한 만찬과 함께 열두 시에 이제 아들 친구와 함께 또 이제 즐거운 시간을 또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외 테이블이고요, 이건. 자, 어우, 이제 진짜 제대로 끓기 시작하네. <laughs> 야, 각이 나옵니다, 각이. 자, 저렇게 끓을 때 아까 저기 뭐야, 집게로 저 보자기 안에 있는 삼계탕 재료, 야, 죽인다. 이걸 올려주면은 더 깊은 맛이 나겠죠. 아, 진짜 끝내주지 않나요? 네. 아휴, 너무 맨날 맛있는 거 저만 혼자서 먹어서. 자, 어쨌든 이게 차광막까지 쳐가지고 그늘도 있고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만들었지만 복합적인 어떤 그런 다양한 어떤 그런 걸 다 누릴 수 있는 어떤 저희 텃밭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 부지깽이가 하나 필요한데, 부지깽이. 아, 여기 있다. 자, 부지깽이. 아, 이게 뭐 후루룩이에요, 후루룩. 아, 좀 지저분한 거 이런 거, 나무 뿌리. 아유, 아까워. 감나무. 삼만 얼마 주고 사고 결국 재로 가는구나, 재. 자, 사실 그 이런 나무들은 금방 후루룩 후루룩 타버리고 끝나잖아요. 참나무 같이 그렇게 덩어리 같은 큰 통나무를 집어넣어야지. 예? 꾸준히 이게 꾸준한 불에 쭉 갑니다, 이게.
네. 자, 이제 저는 또 일을 하러 또 갔다 와야 돼서 나무를 요 정도, 요 정도만 좀 집어넣고, 아, 펄펄펄 잘 끓습니다. 네. 한 1시간 후에 오면은 완전히 뭐 뜨거운 불에 뭐 고, 익는 것보다는 스팀, 수증기 익는 거죠. 수증기. 네, 압력밥솥처럼. 네, 그때 오면 딱 아주 맛있게 익어서 다 될 것 같습니다. 자, 블랙베리 심고 또 물 주고 또 이런저런 또 저의 다양한 텃밭의 모습을 또 보여드렸습니다. 자, 텃밭에 대한 뭐 그냥 연구는 또 그리고 공간에 대한 활용, 정말 저희 밭을 보면 아시겠지만 공간에 대한 활용이 정말 밀도 있게 이렇게 다 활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 심을 일만 남았는데 좀 기다렸다가 네, 이제 심고 이제 방아다리 같은 거 고추 밑으로 네, 훑어주고 한번, 그 다음에 이제 토마토 같은 경우는 이제 네, 이렇게 보면은 아유 이거 이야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집게로 하니까 상처 나네. 아, 이게 안 되겠습니다. 야, 이거 집게로 하니까 이게 사이즈가 굵어지니까 상처가 나네요. 그러니까 요렇게 음, 아이고 눌려서 안 되겠다. 이거 토마토야 미안하다. 이거 열. 자, 이렇게 곁순 곁가지를 다 따줘야 돼요. 이렇게 영, 양분이 최근에 그 복합비료도 주고 다양하게 줬기 때문에 지금 막 이렇게 열매들이 맺히고 있어요. 토마토가. 아, 나중에 끈으로 해야 되겠습니다. 끈으로. 에라 에라. 자, 좀 곁가지만 좀 따주고, 네, 저는 철수하도록 하겠습니다. 밭일 하다 보면은 끝이 없어요, 진짜. 끝도 없고, 어휴, 이것도 미안하다, 이것도. 야, 이거 큰 저거네, 이거. 에라네. 이것도 곁가지가 이렇게 크게 나왔네. 사실 이런 것도 이렇게 꽂으면서 할 수도 있는데, 이게. 네, 곁가지 뭐 살지 죽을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살더라고요, 보니까 저번에. 한번 가지지 한번 쫙 치잖아요. 네, 여기도 큰 이런 거 한번 꽂아놔 볼게요. 나중에 사는지 죽는지.
진짜 토마토 너무 좋아요. 전. 아, 토마토가 건강에도 되게 좋은 거 아시죠? 네. 다른 과일들보다 당이 이렇게 많이 높지 않아서 네, 아주 건강에도 좋다고 합니다. 아주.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아휴, 집게 다 빼겠습니다. 나중에 끈으로 묶어야겠어. 자, 에러 에러. 자, 이렇게 겨순만 다 따주고, 네, 밑에 있는 것도 뭐 이거 필요가 없는, 다 따줘도 될 것 같아요. 별로 의미가 없는. 자, 요건 좀 얇으니까 그래도 집게로 집어주고, 또 갑자기 겹까지 따, 따는 시간이 됐네. 참나물도 제가 다 여기, 여기 있던 거를 이쪽으로 다 옮겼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어우, 참나물이 점점 커지니까 나중에 막 차 주차할 때도 이게 나물들이 좀 안 좋은 것 같아. 네, 그래서 이렇게 다 따주고, 자, 아이고. 자, 여기저기 다 심었어요. 자, 여긴 뭘 심을 거냐? 이쪽엔 좀 키가 낮은 것들 좀 나중에 좀 심을까 합니다. 그냥 주차장 텃밭인데 주차도 하고, 주차를 하려면 이제 밑에 부분, 거기 들어간 부분에 이렇게 좀 낮아야 되잖아요. 그래서 미나리를 갖다 심을까. 자, 저희 새로운 공간이에요, 여기가. 자, 더덕. 참나물도 여기 오늘 여기 더덕 그늘이 지고, 원래는 여기다가 토종 벌통을 여기다 집어를 여기다 놓으려고 했었는데 벌통이 이십오만 원 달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한번 나중에 재미로, 와, 말벌 보세요. 이 벌 키울 때 말벌 있으면 완전히 망해요, 망해. 얘네들, 야, 말벌은 잡아 죽여야 돼요, 진짜. 사람들한테도 위험하지만, 예, 꿀벌들한테는 아주. 자, 그리고 이렇게 상추 이렇게 최근에 심은 거, 요거는 제가 심기만 하고 따주지를 않았는데, 이제 얘네들이 이렇게 새롭게 모양이 생기려면은 웬만한 거 다 따줘야 돼요. 이렇게 마치 새 옷을 이제 다시 입히는 거랑 똑같이 개념이 될 수 있도록.
이제 이렇게 따주면은 신기하게도 완전히 또 새 상추가 돼요. 이렇게 해서 다 키운 거예요. 자, 어쨌든 아주 재밌습니다. 농장의 생활은. 와, 기가 막히다. 이거 진짜 이게 불에다 끓이니까 이건 진짜 이건 어디서 먹어볼 수가 없는 거예요. 예? 어디 비교할 수도 없지만 이런 거는, 이런 비주얼은 어디서 함부로 <laughs> 볼 수가 없어요. 방송용 아니면. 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잠시 후에 이제 또 만찬을 즐길 때 열두 시에 또 와서 보도록 하고, 우리 이제 심겨질 예비 후보들 배추, 양배추, 양배추를 조금 나중에 더 사와가지고 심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만든 어쨌든 이렇게 산딸기 모종들 하우스에서 잘 크고 화분통에서도 잘 크고 있습니다. 이제 나중에 좀 커지면은 밭으로 다시 또 갈 수도 있고, 음, 뭐 팔, 팔, 팔기도 할 거고, 네. 다양하게 일단은 활용해 볼까 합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또 재미있는 하루 되시고, 어우, 모과나무 많이 컸네요. <laughs> 야, 요거는, 요거는 제가 체리 그냥 꽂아놓은 건데 살지 못하네요. 말라 죽었어. 자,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또 가족과 함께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포도보가 아주 이제 엄청나게 이제 예, 열매가 많이 열릴 걸 예고가 하는 것 같이 주렁주렁 열렸습니다. 네, 감사합니다.